매일매일 쏟아지는 수많은 소식과 정복 속에서 우리의 삶은 근본적인 변화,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흔들리지 않게 지탱해줄 단 하나의 가장 복된 소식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이 질문의 대답을 찾고 인생의 중심을 다시 세우게 됩니다. 오늘 본문인 마가복음의 시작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는 선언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서론이 아니라 마가복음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이며 인류에게 주어진 복음의 핵심을 함축하는 가장 근본적인 신앙의 기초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짧은 한 구절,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한 복음을 어떻게 시작하셨는지, 그리고 우리가 그 복음 안에서 어떻게 응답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깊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마가복음은 마태복음이나 또 누가복음과 다르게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나 족보를 생략하고 곧바로 이 선언과 세례 요한의 사역을 소개하며 공생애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마가복음이 지닌 가장 큰 특징의 의도이기도 합니다. 곧바로 행동과 사건을 통해 예수님의 사역을 신속하고 명확하게 보여주며 독자로 하여금 복음의 시작에 의미하는 바에 곧바로 응답할 수 있도록 초청하기 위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혼돈의 시대 속에 살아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많은 정보와 많은 이야기, 그 가운데 복음의 시작이라는 이 표현은 우리의 신앙과 삶의 방향을 새롭게 조명하는 이정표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복음은 단지 이천 년 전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계속되고 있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 복음의 산 증인이 되어야 할 존재임을 기억하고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복음의 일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어느 시대, 어떤 환경, 어떤 연령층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진정한 복음의 시작을 바라보며 우리 안에 복음의 능력이 있는 열매를 맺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는 복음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시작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마가복음은 다른 복음서와 다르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우리 본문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이 말씀은 단순한 서론이 아닙니다. 여기서 복음의 시작이라는 말은 어떤 우연이나 시대적 흐름 속에 자연스러운 사건이 아니라 온 우주와 역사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친히 주관하시고 정하신, 정하신 때에 따라 이루어진 철저한 계획 성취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인류의 역사를 꿰뚫고 흐르던 구원의 큰 줄기의 결정적 전환점이며 창세전부터 준비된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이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마가는 복음의 시작을 예수님의 탄생의 이야기가 아니라 세례 요한의 사역으로부터 출발하고 있는, 있다는 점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선지자 이사야의 길을, 글을 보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내가 내 사자를 내 앞에 보내노니 그가 내 길을 준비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 모든 일의 예언에 따라 진행되고 있음을 세례 요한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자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앞서가는 사자, 곧 세례 요한을 의미합니다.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나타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메시아가 오실 길을 준비하라고 얘기해 줍니다. 그 얘기를 듣고 철저히 이 사명을 수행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삼 절에서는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의 예언이 다시 인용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아멘.
아멘.
여기서 말하는 광야는 단순히 지리적 장소를 넘어 하나님의 역사와 말씀의 시작점으로 자주 등장하는, 성경에 등장하는 상징적인 장소이기도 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었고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곳도 바로 광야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약의 예언자 이사야가 말한 그 광야에서 또 다른 외치는 소리가 등장하여 구속사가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복음은 아무 준비 없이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철저한 하나님의 주권과 예언의 성취 가운데 예비된 사역의 시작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복음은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이시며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구원의 역사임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복음에 응답하는 우리의 삶 역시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을 따라 그 안에서 준비해야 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삶에 대한 실질적인 질문이 필요합니다. 세례 요한이 외친 주의 길을 곧게 하라는 명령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어쩌면 주님의 복음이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고집이나 제약의 산은 무엇일까요? 세례 요한의 외침은 곧 회개와 방향 또 전환을 위한 초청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을, 받아들일 때 마음의 밭을 기경하라는 촉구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전혀 예기치 않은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수백 년 전부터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자들을 통해 준비되었고 요한을 통해서 그 길이 다시 한번 열어졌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큰 위로와 확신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혼란스럽고 불완전해 보이는 시대 속에서 자신의 뜻을 결코 멈추지 않으시고 신실하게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뜻은 동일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우리는 그 흐름 속에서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믿는 믿음 안에서 있다는 사실은 단순히 나의 결정이나 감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창세 전부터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과 섭리 가운데 있다는 사건임을 기억하고 감사와 고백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복음의 길을 준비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도 교회와 우리와 우리 각 사람을 통해서 세례 요한의 역할을 수행하고 계시며 그 길을 곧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계속되며 그 복음의 시작은 곧 구원의 완성으로 나아가는 은혜의 첫걸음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하고 다짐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복음을 위한 회개의 준비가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마가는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을 앞두고 세례 요한의 사역을 상세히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오심이 우연이 아니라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닌 하나님의 철저한 섭리 가운데 회개의 외침을 통해 백성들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는 과정 속에 시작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라. 아멘.
여기서 회개의 세례는 단지 형식적인 종교의 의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방향을 백팔십 도로 돌이키는 근본적인 변화의 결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우리의 행동이 바로 회개의 세례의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요한의 사역은 광야라는 공간에서 시작되고 있으며, 광야는 사람이 머무르기 어려운 거칠고 메마른 곳이지만 성경에서 종종 하나님의 말씀과 새로운 만남이 일어나는 장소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모습들과 또 율법을 받았던 그곳이 바로 광야였고, 이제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 그곳에서도 광야에서 회개를 외치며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선포하는 곳도 광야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언제나 인간의 안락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도하심 속에서 시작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 오 절 말씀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의 메시지에 응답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우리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아멘. 여기서 세례도 중요하지만 그 앞에 나오는 단어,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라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라는 표현은 참된 회개는 자기의 실패와 제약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인정하고 또 낮아짐에서부터 시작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정직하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만이 아니라 자기의 모습을 내려놓고 복음을 받아들이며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드리며 회개하며 나아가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는 자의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회개는 복음이 뿌리 내릴 수 있는 마음밭을 고르게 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회개의 마음 앞에 나아갈 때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나아가야 됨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단순히 잘못했다, 내가 실수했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모든 것을 인정해야 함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비로소 우리의 마음은 고로지고 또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 받을 수 있는 모습으로, 인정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메뚜기와 서청을 먹는 구별된 삶을 살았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는 구약의 선지자 엘리야를 연상시키며 또 요한의 삶이 철저히 세속과 구별된 헌신이 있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한은 그의 메시지뿐만 아니라 삶의 전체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자로서 어떠한 자였는지를 마가는 알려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의 거룩한 구별된 회개의 메시지를 더욱더 어, 알려주고 있으며 그 모습을 통해 많은 이들이 회개의 모습으로 나아갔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요한은 자신이 아닌 오실 이분, 곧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에 대해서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능력이 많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고 말하며 나아갑니다. 이 겸손한 선언은 요한이 자신의 사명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주인공이 아니라 나의, 나의 뒤에 오시는 분이 바로 주인공이시며 그분을 따라야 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오늘날 복음을 전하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을 증명하는 자로서 살아가야 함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시작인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니라. 아멘. 자신의 세례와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를 극적으로 대비시켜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사역, 요한의 사역이 회개로 외적 준비를 시키는 것이었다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성령 안에서 내적인 변화, 곧 새로운 생명의 변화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복음의 본질이 단순히 도덕적인 개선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전적으로 새로워지는 생명의 역사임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우리는 복음을 온전히 경험하기 위해서는 먼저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또 마음을 낮추며 그리스도를 맞이할 준비를 갖춰야 한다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복음은 언제나 회개 위에 세워집니다. 요한의 외침처럼 오늘 우리의 복음 앞에서도 마음을 열고 회개의 눈물로 주님의 길을 예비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세례 요한의 외침 앞에 섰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광야 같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굽었던 마음의 길을 곧게, 곧게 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완벽한 의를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직을, 정직한 모습으로 죄를 자복하는 겸손한 마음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주께로 돌이켜 죄의 짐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단순히, 단순한 물, 물의 세례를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푸시는 성령의 세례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 이 성령의 세례를 통해 새 생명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삶이 복음의 열매를 맺는 복되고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 나타내심으로 완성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구 절, 구 절부터는 복음의 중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등장과 함께 하나님의 구속사역에 공식적으로 시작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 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아멘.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짧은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죄가 없으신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죄인들이 회개하는 바로 그 세례의 자리에 나오심으로 죄인들과 지금 동일한 위치에 서고 계시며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이는 그분이 장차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실 대속자의 길에 들어서심을 보여주는 행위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이 아님에도 회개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모범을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분이 앞으로 있을 감당하실 십자가의 사역의 예표이며 우리를 위해 대신하여 죄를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서겠다는 깊은 자기 비움과 순종의 의지를 표현한 것입니다. 또한 십 절에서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 때 극적인 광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아멘. 하늘이 갈라짐은 하나님께서 이제 오랜 침묵을 깨고 공적으로 구속사역을 시작하심을 선포하는 장면입니다. 성령이 임재하심은 예수님의 사역이 인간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이루어짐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비둘기의 형상으로 임하신 성령은 온유함과 또 평화를 상징하고 있으며 예수님의 사역이 세상의 폭력이나 힘의 권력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성령의 임재는 예수님이 단지 인간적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메시아이심을 확증하는 결정적인 모습입니다. 구약의 왕이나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었듯이 예수님의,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을 통해 공적으로 하나님의 아들 곧 그리스도로 공인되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일 절에서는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완성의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거늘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정체성과 사역의 출발점에서 하나님께서는 친히 예수님을 확증하시는 장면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표현들은 시편 이 편과 이사야 사십이 장 메시아 예언을 떠올리게 하며 구약의 모든 약속을 바로 이 예수님 안에서 성취되고 있음을 선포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음성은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와 확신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복음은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직접 내 사랑하는 아들로 인정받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기뻐하신다는 것은 그분의 모든 사역과 삶, 또 십자가와 부활까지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온전히 받아들여졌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세례와 또 성령의 임재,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은 삼위 하나님께서 한 목표, 구원을 위한 하나님 위에 함께 역사하시는 복음의 현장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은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과 준비, 또 성령의 능력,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헌신을 통해 완벽하게 완성된 하나님의 위대한 구속 사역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복음 앞에서 회개하고 또 순종으로 응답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야말로 우리의 삶의 유일한 시작이며 유일한 소망이 되어야 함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복음의 시작을 바라보는 우리의 우리는 우리의 시선과 삶의 중심을 오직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고정하며 그 복음의 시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오늘날 경험하는 수많은 문제와 혼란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확증된 복음이야말로 우리에게 유일한 기준이자 흔들리지 않는 소망입니다. 세례 요한처럼 회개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예수님처럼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설 때 우리의 삶도 성령의 능력 아래 놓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복음의 역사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자면 마가복음은 복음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복음은 우연히 갑작스럽게 생겨난 이야기가 아니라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 계속 계획, 계획 속에서 철저히 준비되고 예비된 구원의 시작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회개의 외침이 먼저 길을 닦았고 그 길을 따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죄 없는 몸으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의 능력을 입으시며 하늘의 음성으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이야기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복음 앞에서 어떤 마음으로 서 있습니까? 우리는 여전히 굽어진 고집과 제약의 길을 걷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자에게는 구원의 은혜이며 또 겸손히 마음을 낮추는 자에게는 생명의 능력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말씀입니다. 복음의 시작은 오늘 우리의 삶을 새롭게 시작하는 초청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매일 듣고 나아가는 이 말씀이지만 이제 다시 복음의 중심 앞에 서서 회개와 중심, 회개와 순종으로 주님을 맞이하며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너무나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복음이지만 이 복음의 시작을 잃지 않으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삶의 유일한 주님이심을 고백하고 그분의 능력을 의지할 때 성령의 세례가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의 삶 속에서 다시 시작되는 복음의 능력에 힘입어 날마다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